지난주 목요일 2019년 공수처법 선거법 개악 패스트트랙 강행 처리에 맞선 우리 당의 저항에 대한 1심 재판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 사건은 아시다시피 더불어민주당과 범여권 군소정당들의 정치적 거래와 야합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지난 6년간 공수처 수사실적 기소 6명, 유죄 확정 제로입니다. 공수처는 존재 가치가 없는 조직으로 전락했고 공수처의 역량과 명분도 없는 조직이라는 점을 자명하게 스스로 입증해버렸습니다. 선거법 개정으로 만든 연동형 비례대표제, 범여권 위성정당의 뻐꾸기 탕난 야합 수단으로 변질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우리의 저항이 정당했다는 점을 역사가 입증해주고 있습니다. 올해 안에 박범계, 박주민 의원 등 더불어민주당 전현직 의원들에 대한 패스트트랙 1심 재판도 나올 예정입니다. 야당 의원들에 비해서 공정한 판결을 내릴지 지켜보겠습니다. 그 당시 우리는 여당의 공격을 막는 방어의 입장이었고 그들은 몸싸움을 불사하며 돌진했던 공격의 입장이었습니다. 불법적으로 빠루를 국회 안에 들고 온 것도 더불어민주당입니다. 최근에 동영상이 많이 전파가 되었는데 기억하실 겁니다. 박찬대 의원이 빠루를 든 일군의 무리들과 함께 의안과 문을 부수려고 하는 그 영상, 물을 뿌려가면서 박찬대 의원이 진두지휘하던 그 영상 여러분 다 보셨죠? 폭력과 충돌에 있어서 더 큰 책임을 물어야 할 쪽은 더불어민주당 쪽입니다.